아, 세계 평화의 날, 어, 전쟁과 폭력이 어, 중단되는 날, 충성이 없는 날이기도 하죠. 이런 뜻깊은 날을 기리는 요가 행사, 요가 말라의 열두 번째 리더, 어, 이 인요가로 만나뵙게 될 이상희라고 합니다. 어, 구월 이십사일 어, 세 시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고요. 어, 많은 분들 함께 오셔서 우리 평화의 에너지 어, 모아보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구월 이십사일 세 시 평화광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첫 번째 요가 리더로 Antara Viveka Yoga 스타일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될 예정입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구월 이십사일 두 시에 봬요.
Prana Flow Yoga 최지연입니다. 글로벌 말라 행사에 함께해요.
상암 월드컵 경기장 구월 이십사일 건강한 에너지 어, 모아주러 오세요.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함께 자리에 참석해서 같이 에너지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평화의 날을 맞이해서 구월 이십사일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가질 거예요. 그때 만나요. 안녕.
많은 분들이 모여서 감사함을 전달하고 사랑함을 나눌 수 있는 우리 글로벌 말라에서 모두 함께 모여서 평화의 에너지에 더 큰 힘을 모아주세요. 이십사일 날 봐요. 내 자신의 평화를 위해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상암 경기장으로 오세요. 그때 만나요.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에너지를 모아 세계 평화를 기원하는 뜻깊은 자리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월 이십사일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에서 우리 함께 좋은 에너지 나누도록 해요. 그때 봬요.
사람이 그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는 것처럼 멋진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더구나 그걸 같이 나눌 수 있다면 아주 특별한 경험이 되겠죠? 자, 우리 이십사일 날 같이 만나서 즐기고 함께.